안녕하세요, 꽃와재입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영 점 삼공 리그 들어와서 다들 currency는 잘 벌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에 이제 주력 파밍으로 탐험일지를 좀 돌아봤는데 요게 생각보다 쏠쏠하더라고요. 예전에는 탐험일지가 탐험일지에 들어가서 보스방이 뜨면은 보스를 잡고 거기서 이제 올로스 물약 같은 대박 아이템 한 방 이제 일발역전 파밍, 도파민 파밍으로 이제 돈을 버는 게 이제 탐험일지의 파밍 메타였다면, 이번 시즌에 들어서 요거 룸파편이라고 새로운 currency가 등장했죠. 이제 모든 pinnacle 보스들을 입장하는 데 들어가는 이제 입장권이 이렇게 파편으로 바뀌면서 요 룸파편 이게 지금 현재 시세가 이제 비쌀 때는 이 점 오 대 일 혹은 이제 쌀 때는 한 삼 대 일 정도로 Exalted Orb랑 교환이 되면서 요게 진짜 쏠쏠하게 계속해서 돈을 벌어주는 효자, 어, currency가 됐습니다. 즉 이제 탐험일지 이제 파밍의 전략이 한방 대박 노리는 거에서 일발 역전에서 꾸준 파밍, 쏠쏠하게 한 바퀴 돌 때마다 십 액잘, 이십 액잘, 삼십 액잘씩 버는 그런 식의 꾸준 파밍, 성실 파밍으로 메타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탐험일지에서 이제 주력 파밍이 되는 currency가 뭔지, 그리고 그걸 어떤 식으로 더 최대화해서 많이 벌 수 있는지, 그래서 돌 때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리고 이제 유적이나 아니면 일지 옵션 중에 무엇을 선택하면 좋을지, 그리고 제가 지난 주말에 오십 바퀴를 돌고 정산을 했는데 과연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까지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제가 딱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탐험일지에 들어왔다. 자, 탭을 눌러보면 어지럽죠? 도대체 이게 뭐야? 뭘 까야 되는 거야? 폭탄을 막 아무거나 설치해야 되나? 사실 이게 우선순위가 사실상 이제는 좀 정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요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일 순위는 요 소용돌이 모양, 요거 탐험 유물 상자, 이게 무조건 일 순위입니다. 딱 탐험일지 들어갔다. 딱 켜서 탐험 유물 상자가 얼마나 있는지, 어느 방향에 있는지 딱 보시고 그쪽 방향으로 쫙 다 찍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많이 찍을수록 우리의 평균 수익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왜? 룸파편, 이 룸파편이라는 화폐는 이 탐험일지 안에 이 유물 상자에서만 나옵니다. 공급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탐험 유물 상자를 최대한 많이 폭탄을 설치를 해서 여기서 걸리는 룸파편의 어, 획득 개수를 제일 많이 늘리는 것이 탐험일지를 돌 때마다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 순위는 무조건 탐험 유물 상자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currency 이 순위입니다. currency 상자에서 운 좋으면 신성한 오브도 떨어지는데요. 사실 많이 떨어지지 않고 주로 이제 상위 단계의 currency, 제작 currency나 뭐 Exalted Orb 이런 것도 숭숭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부가적인 수입으로 이렇게 먹으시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 순위가 지하 유적입니다. 여기 이제 맵에 보면 저렇게 폭탄을 설치하면 지하로 별도의 공간으로 뚫어주는 지역이 있거든요. 저기 안에 들어갔을 때 저 안에도 우리가 유물 상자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세 개 있으면 그 중에 하나 있거나 다섯 개 있으면 두 개 있거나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지하 유적이 가는 길에 있다 꼭 선택하시고, 나머지 이제 사순위로 gem 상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깃발, 그 다음에 고유 상자 이런 것들이 이제 가끔씩 뜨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운 좋으면 십구 레벨 이상 정신력 gem 이런 거 먹으면 이제 한 번에 이제 십오 액짜씩 버는 거고, 운 좋으면 이십 액짜리 gem도 떨어집니다. 팔십 레벨 이상에서 돌면요. 근데 그런데 거의 안 뜨니까 일단은 요거는 이제 사순위로, 예, 가끔씩 이제 눌러주면, 예, 혹시나 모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은 상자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나머지는 그냥 희귀템들 잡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후딱 지나갑니다. 자, 그럼 딱 들어왔다. 일단은 미니맵을 켜서 요거부터 봅니다. 여기 이제 유물 상자 두 개, 여기 세 개, 지하, 고유, currency 있죠. 요쪽으로 일단 돌아야겠죠. 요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skill gem 있고, 요쪽 방향에 지도 있고, 여기에 이제 또 유물 있고, 그 다음에 요쪽은 맛, 맛없고, 내려와서 여기에 상자 먹고 유물 먹고 상자 먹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쭉 위로 돌아서 여기까지 먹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상자 먹고 남으면 밑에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짜면 되겠죠. 동선을 이렇게 짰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폭탄을 설치해 볼게요. 그리고 일지 돌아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유물 상자 진짜 적은 편이에요. 이거 평균보다 훨씬 적은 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currency 걸렸죠. currency 불 들어왔고, 자, 여기 유물 상자 두 개 겹치게 설치해 주시고요. 그다음 여기 보시면 고유 아이템이랑 여기 이제 유적 지하 입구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여기 또 상자랑 여기 유물 상자 쭉쭉 가줍니다. 밑으로 여기 skill gem 하나 찍어 주시고요. 요런 걸로 옵션 이제 화염 피해 면역이 싫으면 안 걸리게 이렇게 살짝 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냉기 피해 면역은 우리가 냉기 피해가 없으니까 상관없죠. 찍어도 되죠. 이렇게. 음. 자, 그럼 터뜨려서 돌아보겠습니다. 자, 다 돌았을 때 보시면 룸파편 마흔아홉 개에 뭐 재앙의 오브 뭐 이런 거 이제 잡템이죠. 별로 안 되고, 특이한 주화 네 개에 경로석 세 개에 이렇게 벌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다? 룸파편입니다. 룸파편. 액짤 하나, 카오스 오브 하나 이런 것들을 이제 그냥 떨어지는 거고, 룸파편의 핵심이에요. 룸파편 마흔아홉 개가 얼마냐라고 하시면, 어이구 이거 오늘 엄청 좋네요. 예, 원래 이 점 오 대 일 막 이 정도 하거든요. 예, 탐험일지 도는 사람들이 많이 없나 봐요. 그래서 요거 팔면은 이십사 액짤 버는 거죠. 이거 룸파편 적게 나온 판인데도 한 판 돌면 그냥 이십사 액짤 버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십 액짤 입장료 내고 이십오 액짤 벌고 삼십 액짤 벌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소소하게 Exalted Orb 벌어가는, 예, 소소한 파밍입니다. 꾸준 파밍이에요.
자, 그럼 이제 조금 마이너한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지 맵이 종류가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불모의 산호섬, 우거진 섬, 차디찬 성벽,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불모의 산호섬 같은 경우는 이제 해변가 같은 데인데 여기에는 이제 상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폭탄들을 상자에 걸쳐 놓으면 가끔씩 거기 이제 고유 상자도 뜨고요. 그래서 상자가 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상자에다가 이렇게 폭탄을 설치해서 불이 들어오게 하잖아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한 다음에 네, 나중에 폭탄 터트리고 와서 여기다 이제 연금술을 바르고 금고를 까주면 됩니다. 요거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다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요. 고유도 나옵니다. 고유. 예, 꿀잼 상자도 나오니까요. 예, 그거 이제 상자 만약에 할 수 있으면 하면 됩니다. 우선순위가 높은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거진 섬은 아로호노이의 비축물이라고 currency를 떨구는 우상이 있어요. 우상으로 가고 있는 울타리, 그 울타리를 깨면은 그 우상을 클릭해서 currency를 벌 수 있어요. 아로호노이의 요거 보이시죠? 비축물. 요거 가는 길에 울타리를 제가 폭탄으로 이렇게 터트려 놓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울타리 깼으니까 들어가서 클릭해서 이렇게 currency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차디찬 성벽 같은 경우에는 얼려있는 보스 몬스터가 있죠. 요거를 깨면은, 폭탄으로 깨면은 그 보스 몬스터를 잡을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보스가 나와서 잡으면 그냥 잡템 떨구는데요. 은빛 주먹도 있으니까요. <laughs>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굳이 안 해도 돼요. 이거 외에도 이제 각 맵마다 특수 유적, 붉은색 유적 옵션이 좀 다른 게 있는데 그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런 식의 이제 기믹이 있다. 세 가지 맵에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일지 옵션 선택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그 일지의 밑에 보면 막 여러 가지 옵션들이 붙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일 순위가 파는 상자에서 요 확률로 아이템 두 배 등장. 이러면 룸파편도 두 배 등장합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가 그 맵을 돌았을 때 기대 수익이 확 올라가겠죠. 우리가 룸파편이 주 수입이니까요. 이 순위가 이제 폭발물 설치 범위 증가입니다. 왜? 하나의 폭발물을 설치하고 거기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에다가 폭발물을 설치할 수 있는 건데요. 이게 넓으면 넓을수록 우리가 빠짐없이 모든 유물 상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맵에, 넓은 맵에 걸쳐있는 모든 유물 상자를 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요 옵션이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저 일 순위는 잘 안 뜨는 옵션이고 이 순위죠. 폭발물 설치 범위가 제일 많이 뜨는 옵션이니까요. 선택할 수 있다면 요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개 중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세 번째가 이제 폭발물 개수 증가입니다. 요게 이제 폭발물 설치 범위가 만약에 이제 없을 때 개수 증가를 하면 그래도 설치 범위가 좁지만 촘촘하게 해서 원하는 유물 상자를 싹 다 클릭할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일지 옵션 선택하실 때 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요거 기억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거 우거진 섬은 옵션이 없는데 우선순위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폭발물 설치 범위 증가 있죠? 요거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애초에 살 때 이게 있는 거 사는 게 좋지만 그거 사실 쉽지 않으니까요. 대량으로 구매하니까 우리가. 그리고 제가 일지 요거 벌크로 막 수십 개씩 사가지고 한 번에 쭉 돌았는데 이거 구매하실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중간에 백오십 액짜리 낚시 매물 있죠. 요런 거 사기치는 놈들 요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두루룩 클릭하다가 돈 싹 날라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 저는 평단값 십 액짜리로 구매해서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한 건데 이거 유적 옵션이 있어요. 맵에 들어갔을 때 있는 건데 보면 이제 파낸 상자에서 발견하는 유물 수량 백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아이템 수량 이십 퍼센트 증가. 요게 이제 룸파평에 영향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아리까리해요. 그래서 이거는 <laughs> 제가 확신이 없어서 일단은 제일 마지막에 빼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잘못 누르면 빌드에 따라서 못 돌 수도 있으니까 요거 신중하게 고르셔야 되고요. 그냥 저는 유적은 어지간한 건 다 피해서 찍었어요. 그냥 귀찮아서. 예, 그냥 빨리빨리 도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예, 저는 어쨌든 그래서 유적 크게 신경 안 쓰고 이제 가끔씩 요런 거 뜨면은 눌렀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수익은 얼마나 나오냐? 제가 지난 주말 일요일에 요거 오십 개 사가지고 쭉 돌았고 라이브로 싹 다 이제 녹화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십 바퀴 돌아서 이제 정산을 해봤는데 총 정산을 해보니까 이제 룸파편이 삼천 개가 좀 넘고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currency들이 쭉 있어가지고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싹 다 정산했을 때 이디바인 천오백 액짜리고요. 여기서 이제 뭐 희귀템이나 경로석이나 지도나 뭐 선도석이나 뭐 이런 거는 싹 다 뺐어요. 그런 거 다 빼고 그냥 현금과 거의 비슷한 currency들만 바꿨을 때 이렇고요. 그 외에 플러스 알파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그냥 안 쳤어요. 참고로 저는 이제 화폐 교환비가 대략 이 점 오 대 일에서 이 점 칠 대 일 사이로 교환했을 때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번 가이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룸파편의 등장으로 탐험일지 파밍은 이제 장점은 꾸준한 수익이 보장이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서판 작업 여러 개 해가지고 겹치고 막 이런 거 귀찮지도 않고, 그리고 플레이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스펙, 낮은 스펙에서 내가 돈 벌 때가 좀 적당치 않다. 그런 사람들이 꾸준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하지만 반대로 단점으로서는 대박 수익이 없습니다. 와 하는 막 그런, 그런 뭔가 도파민 모먼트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들어가서 폭탄 까는 게 살짝 귀찮다. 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스펙이 엄청 높고 막 시간당 막 십 divine씩 벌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파밍인데, 내가 지금 현재 내가 원하는 세팅으로 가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막 십육 티어는 계속 죽어서 막 짜증나고 하, 좀 적당히 시간 투자해서 꾸준히 돈 벌 거 없나 하시는 분들은 탐험일지 파밍 선택하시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 점 삼공 버전에 맞춰서 바뀐 탐험일지 파밍 가이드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currency 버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Yes, they were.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Look at them.